잠시만요가 먼저 나와요. <laughs> 그리고 다 알아들어요.
<laughs>
드디어 그녀에게 소득이 있었습니다.
저 배도 안 고파요. 이대로. <laughs>
코스피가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이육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지금.
모르는 일이고요. 저는 오늘 쇼핑해야 되고요. 이제 구찌 매장 갑니다.
아울렛 리뷰.
아, 여기 근데 되게 올만한 것 같아요. 꼭 바르셀로나에서 일정이 길다면 나는 굳이 관광 정도 하루 정도 포기해도 된다. 나는 쇼핑을 하러 유럽에 왔다라고 한다면 정말 들리시는 거 추천 추천. 근데 뭐 물론 제품이 엄청 많거나 이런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가격 면에서 메리트가 좋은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매장도 진짜 많아서 원하시는 브랜드들을 많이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Tax refund도 되고.
아, tax refund 되고 뭐 에프티에이 서류에 대해서 많이 알아는 왔지만 여기서는 한 번도 써먹지 못했어요.
응.
그만큼 비싼 걸 사지 못했거든요.
Una complicación y ahora ya lo que vayan viniendo.
시간보다 웬만하면 빨리 오세요. 다 이미 버스가 full이라서 저희는 줄을 서고 있고요. 다섯 시 오 분 차를 예약.
And there's a little bit pincho if you want to well to uh, eat it.
제가 삽니다.
Yeah, also it's very important.
No wet.
No Yeah.
No snow.
No, no snow. Okay. Vale. No, no se esconden debajo de una sombrilla. Vale.
I need the tax free and F T A.
Yeah, perfect. Okay, would you like to pay with card or cash?
Card. Thank you.
Okay, dear, here's your code, okay? And thank you very much.
Yes.
And enjoy your coat, okay? See you next time. Bye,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에이, 돈 열심히 벌어야겠습니다. 자, 잠궈주세요.
집에 가자, 얼른.
올리브 오일 안 사세요?
집에 가자.
올리브 오일 사야 돼요. 아이고.
쇼핑 유튜브로 팁을 드리자면은 우선 어, 하루 정도는 라로카 빌리지를 가셔가지고 쭉 둘러보시면서 원하시는 브랜드나 제품이 있는지 찾아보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알아보니 여기가 거의 세율이 최대 이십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고, 뭐 식품류는 좀 다른 것 같은데 뭐 그 품목별로 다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높은 세율을 가지고 있어서 환급을 받을 때 확실히 한국보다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그냥 가격 면에서도 한국보다 조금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정확, 모든 제품이 그러지 않고 모든 걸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근데 확실히 좋은 건 역시 어, 매장에 가야 돼요. <laughs> 어, 그래서 그 인트렌드 가서도 막스마라 코트를 봤고, 그리고 아울렛에 있는 막스마라 코트를 봤지만 매장에서 막스마라 코트를 입는 순간 아, 왜 이 코트가 이만큼 비싸고 이 세 가지 스토어에서 비교했을 때 가장 고급진 느낌을 진짜 확 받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기승전 <laughs> 본 매장을 가야 되는 것인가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아, 그리고 막스마라 매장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영어, 중국어 뭐 다 스페인어 다 되고, 아, 물론 한국어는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엄청 친절하게 이거저거 다 입혀주시고, 근데 되게 바빠요. 사람이 많아요. 아, 근데 이거는 <laughs> 휴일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 어쨌든 굉장히 친절하고 뭐 우려하시는 에프티에이, tax refund 뭐 다 해주니까 그런 거 서류도 준비하실 필요도 없고 가져가시면 되는데, 대신에 tax refund 서류를 일부 작성을 안 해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하시면서 만약에 챙겨야 되는 게 있으면 챙겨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쪽도 don't worry 하래요. 자기네들 문제 생긴 적 한 번도 없대요. 근데 믿을 수가 없어. 문제가 생긴 건 한국에서 생겼을 텐데 쥐들이 어떻게 연락을 받을 거야. 급발진. 그래서 이번에 한번 잘 들어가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고 나서 빠르게 집에 가는 게 굉장히 쫄렸어요. <laughs> 그러기 때문에 뭐 택시를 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 호라락 호르륵 호로록 빨리 집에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위험하니까요.